수요특강 구일칠. 여러분이 궁금한 우리가 듣고 싶은 이야기를 만날 수 있는 시간 수요특강 구일칠입니다. 오늘은 크리스천의 신앙교육 가정에서부터라는 주제로 책 성경적인 손주교육을 펴낸 전영철 작가님의 이야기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지난 이월에 성경적인 손주교육을 출간한 저자 전영철입니다. 저는 이천십 년에 은퇴한 후 지금까지 십이 년 동안 손주 양육과 신앙 명문가문과 관련하여 글을 쓰고 있습니다. 그동안 여섯 권의 책을 출간했는데요. 그 중에 세 권은 손주 양육과 관련한 책이고 한 권은 손녀 양육일기입니다. 나머지 두 권은 신앙 명문 가문의 아름다운 신앙유산에 대한 이야기를 모은 책입니다. 우리나라 기독교인 중에서 백 년 동안 믿음으로 살아온 믿음의 가문에 대해 쓴 책입니다. 조부모의 신앙 양육에 대해 쓴 첫 번째 책은 이천십 년에 출간한 격대교육이 오바마를 만들었다라는 책입니다. 두 번째 책은 이천십팔 년에 출간한 삼 대가 행복한 동행 격대교육입니다. 같은 해 초보 할배의 팔 년 육아일기를 출간했습니다. 신앙 명문 가문에 대한 책인 믿음 그 위대한 유산을 찾아서를 두 권 출간했습니다. 먼저 성경적인 손주 교육에 대한 것을 말씀드리기 전에 잠시 조부모의 손주 양육에 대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요즘 우리 주변에는 조부모들이 손주를 양육하는 가정이 많이 있습니다. 아이와 함께 살면서 키우거나 부모들이 일하는 낮 시간에만 아이를 돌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놀이터에 나가보면 아이를 돌보는 할머니들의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죠. 우리나라 맞벌이 가정의 자녀들 중에 육십 퍼센트 정도가 조부모의 손에서 자란다는 통계도 있을 정도로 조부모들의 손주 양육은 늘어나고 있습니다. 손주 육아와 관련된 책이나 교육 프로그램은 어떻게 하면 인생 산막을 살아가는 조부모들이 성공적으로 손주를 잘 키울 것인가에 대한 조부모들의 고민을 해결해 주기도 합니다. 손주를 키우는 조부모에게는 행복과 어려움이 공존합니다. 사랑하는 손주의 재롱과 성장을 함께하는 것은 조부모에게 있어서는 큰 행복이죠.
저는 이천십 년에 직장에서 은퇴하던 해에 격대교육이 오바마를 만들었다라는 책을 출간했습니다. 여기서 격대교육이란 젊은 부모를 대신해서 조부모들이 손주를 양육하는 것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대학에서 조기 은퇴를 앞둔 저는 퇴직 후에 손주들이 태어나면 어떤 할아버지로 살아가야 할 것을 생각하면서 그 책을 썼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책에는 먼저 격대교육이 필요한 이유와 역할, 그리고 손주 양육에 나서는 조부모들이 어떤 준비를 해야 하는가를 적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 자신이 되고 싶은 할아버지의 역할을 실었습니다. 이 책이 세상에 나오자 여러 언론 매체에서 관심을 나타냈습니다. 덕분에 아침마당에도 두 번이나 출연하고 중앙일간지와 여러 잡지에 인터뷰 기사가 실리기도 했습니다. 더불어 조부모의 손주 교육이라는 주제로 여러 곳에서 강의를 하는 기회를 갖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조부모의 손주 양육에 대한 관심이 많았던 시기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말이 씨가 된다는 속담처럼 저는 은퇴와 동시에 손주 육아에 나서게 되었습니다. 그 육아는 아이가 태어난 후 시작해서 초등학교 이 학년 때까지 지속되었습니다. 손주 육아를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육아를 전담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제 딸이 아이를 낳고 나서 몹시 아팠습니다. 너무 아파 아이를 키울 형편이 되지 못하고 오히려 남의 도움을 받아야 할 형편이었습니다. 그때 마침 은퇴한 저는 육아와 환자 간호를 전담하게 되었습니다. 어린 아이를 키우는 것뿐만 아니라 아픈 아이 엄마까지 돌보느라 힘이 들었지요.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익숙해졌습니다. 육아를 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점은 역시 이유식을 포함한 음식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매일 앉아서 아내가 차려주는 밥을 먹고 살았던 저로서는 요리가 제일 어려웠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저는 매 끼니마다 세 가지 밥을 준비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는 어린아이를 위한 음식이고, 하나는 환자를 위한 음식, 나머지 하나는 제가 먹을 음식이었습니다. 저는 아이를 키우는 과정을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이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아이의 성장 과정을 인터넷 블로그에 기록했습니다. 아이가 잠든 시간을 이용해서 일기를 쓰다 보면 힘든 감정보다는 아이가 성장하는 과정을 보는 것이 더 즐거웠습니다. 아이가 처음으로 뒤집기를 하던 날, 아이가 처음으로 걸어가던 날, 아이가 처음으로 할아버지라고 부르던 날을 기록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일기를 한번 펼쳐보니 외손녀가 처음으로 맘마 주세요라는 말을 한 것은 출생 후 십삼 개월 만이었습니다. 그 말을 들었을 때 저는 놀랐습니다. 지금도 그때를 생각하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저는 아이의 성장 일기를 이천십팔 년에 초보 할배의 팔 년 육아일기라는 제목으로 출간했습니다. 이 책이 세상에 나오자 그 책을 읽은 세 사람이 울었습니다. 한 사람은 저의 아내입니다. 자기 대신에 손녀를 잘 키우느라 고생했다고 하면서 울었습니다. 또 한 사람은 아픈 자기를 대신해서 아버지가 자기 딸을 잘 키워줘서 고맙다고 하면서 저의 딸이 울었습니다. 아파서 고생하던 시절이 떠올라서 힘이 든다고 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운 사람은 제가 키운 외손녀입니다. 외손녀는 자기가 알지 못하는 시기를 기록해준 할아버지의 수고에 감사하면서 자기가 할아버지를 너무 괴롭게 해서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외손녀는 그 일기를 여러 번 읽었습니다. 현재 중학교 일 학년인 외손녀는 저에게 자기의 성장 과정을 일기로 기록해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청소년으로 자라나는 자기의 삶을 외할아버지의 시각에서 기록해 달라고 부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도 가끔 손녀의 이야기를 블로그에 올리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집필한 모든 책은 제가 손주를 키우면서 집필한 것입니다. 아이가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학교에서 지내는 동안 주로 집필했습니다. 책에는 손주를 키우는 데 필요한 정보와 지식을 담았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전문적인 작가가 아닙니다. 제 전공은 전자공학이고 방송국에서는 엔지니어로, 대학에서는 방송기술 관련 분야를 가르친 사람입니다. 현재는 교회에서 방송실에서 봉사하는 삼십칠 년차 안수 집사입니다. 저는 손주를 양육하면서 어떻게 하면 손주를 신앙적으로 키울 것인가를 많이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름다운 신앙유산을 잘 지키는 믿음의 가문에서 내려오는 신앙교육 방법을 배우기로 하고 이천십 년부터 현재까지 설립 역사가 백 년 된 교회를 방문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현재 우리나라에는 백 년 된 교회가 천삼백 개가 넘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방문한 교회는 천백 개가 조금 넘는데요. 북쪽으로는 강원도 고성에서 남쪽으로는 제주도, 동쪽으로는 울릉도에서 서쪽으로는 주문도까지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자동차를 운전한 거리는 대략 칠십만 킬로미터가 조금 넘습니다. 일 년에 평균 오만 킬로미터 이상을 운전한 셈입니다. 요즘은 코로나십구 때문에 교회 탐방과 믿음의 가문 후손들을 만나는 일을 줄이고 그동안 모아놓은 자료들을 정리하는 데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통해 온라인 성지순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동안 많은 목사님과 장로님들을 만났고 믿음의 후손들을 만나 교회와 가문이 간직하고 있는 신앙 역사와 유산들을 들었습니다. 수백 권의 백년사를 구해서 읽었습니다. 제가 교회를 탐방하고 믿음의 후손들을 만난 결과 내린 결론은 우리나라에도 남들의 부러움을 사는 신앙 명문 가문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는 한 가문에서 백 년 동안 스물여덟 명의 목사를 배출한 가문도 있고 삼 대 팔 명이 모두 목회자 가정을 이룬 가문도 있습니다. 어떤 교회에는 사 대째 시무장로를 배출한 가문도 있고 삼 대에 걸쳐 열세 명의 순교자를 배출한 가문도 있었습니다. 백 년이 넘도록 갖은 고난을 다 겪으면서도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신앙유산을 대를 이어 간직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분들을 만날 때마다 저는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저는 제가 만난 믿음의 후손들의 이야기를 모아 두 권의 책으로 출간했습니다. 믿음 그 위대한 유산을 찾아서라는 제목의 책에는 모두 스물세 가문의 신앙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는 일제강점기에 민족 대표 중 한 사람으로서 삼일 만세운동을 주동했다가 옥고를 치렀고 해방 후에는 공산주의에 반대하다 순교한 신석구 목사님을 비롯하여 시각장애인을 위한 한글 점자를 개발하고 보급하는 데 평생을 바친 송암 박두성 선생 가문들이 있습니다. 저는 지금은 신앙 명문 가문 이야기 세 번째 책 출간을 위해 집필 중에 있습니다. 저희는 이 일을 하나님이 부르실 때까지 계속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어떤 가문이 신앙 명문 가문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혹시 재산이 많은 장로님이나 사회적으로 성공한 자녀를 둔 집사님, 아니면 새벽기도에 열심히 나오시며 봉사를 많이 하시는 권사님 가문을 신앙 명문 가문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교회 직분이나 재산의 많고 적음, 배움의 양이 신앙 명문 가문의 기준이 아니라 대를 이어 하나님을 섬기며 그 말씀에 순종하고 따르는 가문을 신앙 명문 가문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아무리 위대한 신앙의 조상이 있었다 해도 후손들이 하나님을 떠난 가문은 결코 신앙 명문 가문의 반열에 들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제가 가장 관심을 갖는 것은 현재 이들의 후손들은 어떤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입니다. 우리가 어린 자녀들을 신앙적으로 양육하는 근본적인 목적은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믿음을 후손들에게 잘 전해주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 명문 가문을 세우는 것입니다. 제가 올해 이월에 출간한 성경적인 손주교육은 지금까지 제가 집필한 손주 양육과 믿음의 명문 가문 이야기를 종합한 책입니다. 제가 쓴 성경적인 손주교육은 손주를 양육하거나 손주에게 신앙유산을 물려주는데 관심이 있는 분들에게는 하나의 도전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교회에 출석하는 기독교인 중에도 손주들을 양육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조모들이 손주들을 똑똑하고 건강하게 키우는 데는 관심이 많지만 신앙적으로 키우는 데는 크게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손주를 신앙적으로 양육하는 데 도움이 되는 책이나 프로그램을 접할 기회가 별로 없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아이들을 키울 때 식사기도나 주기도문 정도를 가르쳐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일이면 아이 손을 잡고 교회 학교에 보내는 것으로 아이의 신앙훈련을 잘 시킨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교회에서 운영하는 노인 대상 프로그램에서 성경적인 손주교육에 대한 강의를 하다 보면 이런 주제가 생소하다는 반응이 많습니다. 자녀 신앙교육에 대해서는 많이 들어봤으나 신앙교육에 대해서는 처음 들어본다는 반응이었습니다. 강의가 끝난 후 찾아오신 어느 장로님과 권사님 부부는 오늘 당장 집에 가서 실천하겠다고 말씀하시기도 했습니다. 요즘처럼 백 세 시대라고 부를 정도로 수명이 크게 늘어난 상황에서 은퇴 후에 삼십 년에서 사십 년을 살아가는 조모 세대에게 손주 양육과 더불어 믿음의 세대 계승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제가 손주를 신앙적으로 양육하는 데 필요한 책을 집필하기로 마음을 먹은 것은 사 년 전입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참고할 만한 책을 구하지 못해 애를 먹었습니다. 몇 번의 시행착오를 거치고 몇 년의 세월이 흐른 뒤 이천십팔 년부터 본격적으로 성경적인 손주 교육 집필을 시작했습니다.
참고할 만한 자료의 부족으로 고생하다가 영어로 된 책 사십여 권을 구해서 읽기도 했습니다. 무엇보다 성경적인 손주교육은 신학을 전공하지 않은 저와 같은 평신도가 다루기에는 다소 무거운 주제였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성경을 읽고 설교를 듣는 것과 손주를 어떻게 성경적으로 양육할 것인가에 대해 글을 쓴다는 것은 전혀 다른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적인 손주교육을 집필한 것은 신앙의 대물림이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는 첫 발을 내디뎌야 하는데 부족하지만 제가 그 짐을 지게 된 것입니다. 저는 책을 집필할수록 저 자신이 부끄러웠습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집필하는 동안 저는 자신을 많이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책에 쓴 대로 반드시 실천하겠다고 결심하고 하나씩 실천해 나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죽기 전에 꼭 해보고 싶은 일의 목록을 버킷리스트라고 부릅니다. 노인들은 해외여행이나 맛집 탐방보다는 편안한 노년을 지내는 것과 후손들에게 많은 재물을 물려주는 것을 우선순위에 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독 조부모들의 버킷리스트의 상단에는 후손들에게 올바른 믿음을 물려주는 것이 차지해야 합니다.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성경적 손주 양육이 리스트의 첫 줄에 기록되어야 합니다. 단순히 목록을 기록하는 것에만 머무르지 않고 반드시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손주에게 조모가 믿는 하나님을 가르쳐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경적 손주 양육의 대표적 인물인 요셉과 나오미, 로이스처럼 손주를 신앙적으로 양육해야 합니다. 손주에게 신앙을 가르쳐 주는 데는 조부모의 사회적인 지위나 경제력, 학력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손주들의 신앙에 관심이 있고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이것은 조부모가 이 땅 위에서 실행할 가장 위대하고 중요한 임무입니다. 성경적 손주 양육이야말로 조부모가 누릴 수 있는 특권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조부모의 손주 양육 중에서 기도하고 축복하는 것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요특강 구일칠. 오늘은 크리스천의 신앙교육 가정에서부터라는 주제로 책 성경적인 손주교육을 펴낸 전영철 작가님의 이야기 함께 했습니다. 특강 내용 다시 듣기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오후의 만나 채널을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